다음은 이제 클라우드 메일, Exchange Onlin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차근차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른 웹 호스팅 메일하고 Exchange Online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MS 데이터 센터에서 메일 호스팅을 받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있고 보안 및 안정성이 보장이 됩니다. 이중화 서버를 운영해서 재복구를 하고 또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가동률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 MS 서버에 메일 호스팅이 되어 있고 당연히 회사 도메인 또한 연결해서 쓰실 수가 있고요. 사용이나 유지 관리 또한 간편합니다. 별도 서버를 구축하실 필요가 없고 MS 제품이기 때문에 또 아웃룩 앱과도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로 다른 메일 서비스를 연결하는 것보다 Exchange Online을 아웃룩에 연결하는 게 보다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대용량 첨부 파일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대용량 첨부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읽기 권한이나 뭐 편집 권한을 줄지 아니면 그걸 또 회수할지 이런 설정이 세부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에 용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호스팅 메일을 쓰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 회사 도메인을 연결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간단하게 이제 도메인 연결하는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도메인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자 권한이 필요하시고 관리센터에 접속을 하셔서 이제 확장 메뉴를 열어서 이제 설치의 도메인이라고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도메인 연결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도메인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이제 우리 회사 메일을 실제로 소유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실제 메일 그 주소, 그 회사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확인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티엑스티 레코드, 엠엑스 레코드로 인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 여기서는 이제 티엑스티 레코드로 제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티엑스티 값에 보시면 엠에스는 뭐 ms 점점점 해서 숫자로 이루어진 레코드 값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도메인 디엔에스 관리하는 그 부분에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디엔에스 레코드 관리하시는 부분은 뭐 예를 들면 도메인 호스팅사, 뭐 Whois, Gavia, MyNames 이런 호스팅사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 사이트마다 양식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직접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제 도메인을 소유했다는 확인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온라인 서비스를 어떤 거를 선택을 할지 설정하는 단계가 나오고요. 여기서 사용하려는 서비스를 모두 선택을 하신 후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Exchange랑 Skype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위에 두 개 옵션을 꼭 체크를 해주셔야 하고, 만약에 뭐 모바일 디바이스를 관리하실 거다라고 하시면 세 번째 기능까지도 추-, 체크를 하셔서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그 모바일 디바이스 관리하는 엠디엠 기능은 이제 Intune이나 뭐 엠삼육오를 구입하셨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다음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앞에서 티엑스티 레코드 추가하신 것처럼 디엔에스 레코드 관리 메뉴에서 또 이제 여기 나오는 레코드 값들을 전부 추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씨에스브이 파일로 한 번에 내려받아서 추가하실 수도 있고 하나하나 나오는 걸 이제 추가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입력 방법을 혹시 모르시는 경우에는 뭐 해당 웹, 웹 호스팅 사이트마다 그 디엔에스 레코드 등록하는 방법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서 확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추가로 저희 쪽에 메일을 남겨주시면 그것도 저희가 확인을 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레코드 값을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 보시면 뭐 체크, 정상적으로 체크된 부분이 있고 또 느낌표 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체크된 부분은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는 거고 뭐 느낌표라고 한 건 아마 양식이 맞지 않게 입력을 했거나 하는 경우인데요. 이런 식으로 그 정확하게 등록이 되었는지 등록 상태를 확인하셔서 다시 수정하신 후에 이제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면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도메인 설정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렇게 도메인 설정이 완료가 되시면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 엠에스에서는 뭐 회사명 점 온마이크로소프트 닷컴 이런 식으로 기본 도메인을 제공을 해주는데 여기가 이제 너무 길다 보니까 직접 회사 도메인을 추가해서 쓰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는 이제 테스트 점 다우데이타 점 오알지 이런 식으로 그 하위 도메인으로 추가를 해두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하위 도메인으로 그 오피 삼육오 도메인을 쓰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하위 도메인도 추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목록에 뜨시면 이제 사용자 만드실 때 이 도메인을 쓰실 수 있다는 의미이고요. 우선 사용자 원래 만들기 전에 미리 도메인을 추가를 해주시면 추가한 도메인으로 사용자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 여기선 제가 이미 미리 사용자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도메인을 변경해주는 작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 사용자를 선택을 해주시고 도메인 편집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도메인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 이제 드롭다운 메뉴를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 쓸 수 있는 도메인 종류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추가해준 도메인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뭐 이거는 그 도메인을 편집하게 되면 뭐 사용자들이 로그인을 하는 이메일 주소나 이런 게 다 변경이 된다라는 경고 문구고요. 이걸 확인하셨으면 이제 저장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설정이 완료되면 이제 변경된 도메인이라고 이제 사용자들에게도 알려주셔야겠죠. 도메인 변경이 완료되면 이런 식으로 전부 변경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용자들한테 계정을 배포하기 전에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Exchange 메일에서 대용량 첨부 파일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 기능이 이제 오삼육의 원드라이브 기능을 사용하기 때문에 내가 공유했던 파일들을 관리하기가 좀 더 쉽고 또 최대 십오 기가까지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포털 화면에서 아웃룩을 클릭을 하고요. 웹 버전 아웃룩이 실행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 메시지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첨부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 컴퓨터 찾아보기 또는 클라우드 위치 찾아보기라는 메뉴가 나타나게 되는데 첨부를 원하는 파일이 있는 위치를 클릭을 해주시고 클릭하시면 이제 여기서 보시면 최대 파일 크기는 삼십삼 메가바이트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삼십삼 메가바이트 이상의 파일부터 이제 대용량 파일로 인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삼십삼 메가 파일 이상인 경우에는 대용량 첨부로 자동으로 이 원드라이브 링크로 업로드 및 공유 옵션밖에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첨부가 되고 있고 업로드 중인 화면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업로드가 완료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아래 화살표를 그 업로드를 완료가 되시면 이제 공유 파일 권한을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 이 아래 화살표 확장 버튼을 눌러보시면 액세스 관리에 어, 여섯 가지, 일곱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이제 누구나라는 옵션은 어, 로그인하지 않아도 누구나 링크만 볼 수 있고 또 조직 내 모든 사람이라는 메뉴는 링크를 아는 조직 구성원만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받는 사람, 받는 사람이 뭐 편집할 수 있음, 볼 수 있음. 이거는 이제 그 메일을 수신하는 그 사람만, 그 메일 주소를 가진 사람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각 옵션마다 편집 권한을 줄지 말지 이런 것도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뭐 액세스 관리, 저는 이제 받는 사람이 볼 수 있음, 그러니까 편집할 수는 없고 볼 수만 있게, 그리고 이 메일 수신한 사람만 볼 수 있게 하는 옵션을 선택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파일 권한이 변경되면 받는 사람이 볼 수 있음이라고 텍스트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요. 그래서 뭐 조직 내부 사용자는 뭐 내부 사용자대로 받을 수가 있고, 어, 저는 이제 지메일에다가 이 메일을 보냈을 때 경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메일을 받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첨부와 같이 그 원드라이브 링크가 생성이 돼서 전송이 되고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저는 이제 받는 사람만 볼 수 있게 그 보안을 걸어놨기 때문에 이 사용자가 내 메일 주소로 그 쉐어포인트에 로그인을 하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수신한 메일 계정하고 똑같은 메일 계정을 입력을 하셔서 로그인을 하셔야만 이 해당 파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받는 사람만 볼 수가 있고 이제 로그인 후에 다운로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보낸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 수신 측에서 파일 액세스를 했을 때 액세스했다라는 확인 메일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 메일 알람 화면이고요. 여기서 액세스 권한을 뭐 액세스 제거 버튼을 누르시면 액세스를 이제 더 이상 못하도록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서 열람 추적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원드라이브랑 원노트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